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그리고 통합의학 박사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우리 시대 몸신 바로 2탄입니다. 바로 제주도에 와 있는데요. 제주도 백년초 박물관입니다. 자, 여러분 제주도 그러면 생각나는 거 바로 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주도에 또 선인장, 즉 백년초라는 것이 있습니다. 불로초라고도 불리는데 어떤 것인지 우리 전문가를 모시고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실까요? 자, 제주도에서 30년 동안 백년초 박물관을 운영하고 계신 김제국 관장님과 김근표 연구님을 모셨습니다. 김 관장님은 제주도 백년초를 발굴해서 키워나가면서 국내 최고의 백년초 전문가이십니다. 자, 옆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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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사 부탁합니다.
예, 저는 그 서귀포에서 백년초 박물관과 또 농업회사 법인 제국백년초를 운영하고 있는 김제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관장님을 도와 백년초 연구와 농사를 짓고 있는 김근표라고 합니다.
네, 자, 제주도 백년초 여러분 잘 모르시죠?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선인장과 비슷한 건데요. 자, 구체적으로 백년초 어떤 건지 우리 관장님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우리 제주 고유 백년초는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일백, 백, 해년, 풀조자를 사용하여 100년 이상 자란 백년초가 병에 도움을 주는 식물로 열매가 아닌 줄기와 잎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제주도에서 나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우리 제주 고유의 종이고 제주도에서도 서귀포에서만 자라고 있습니다.
네.
예, 백년초는 오래전부터 우리 제주 사람들이 삶 속에 함께했던 식물입니다. 그리고 백년초는 몸통과 줄기를 떼내어 가시를 제거하고 옆으로 풀을 떠가지고 피부질환이나 염증이나 부위에 부착해서 치료하였고 통증 완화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백년초는 기본적으로 300년 이상 사는 식물이며 그 크기는 2에서 6m까지 자라고 영하 20도에서도 살아남는 강인함을 가졌습니다. 잎은 크고 길쭉하며 그 위로 여러 개의 잎과 열매가 나오는 모습이 마치 사람의 손바닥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여러분 여기 아까 가시가 있는 부위인데 여기 가시를 다 제거하고 이렇게 백년초, 가시 제거한 백년초 잎이죠.
네, 맞습니다.
야, 이렇게 되어 있군요.
예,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백년초가 사람의 건강에 어떤 게 좋은지를 알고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우선 설명드리기 앞서가지고 제가 드릴 정보는 열매가 아니고 이 잎사귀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열매에도 좋은 성분이 있지만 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백년초라는 것은 이 잎사귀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백년초는 우선 중국의 의학서적인 중약대사전에 자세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중국에 바로에서도 알려져 있는 식물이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서적에서는 그 백년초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주요 내용으로는 식용 방법과 효능 효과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식용 방법으로는 이 줄기를 이용하여서 음료나 술을 담가서 사용을 하였다고 하고요. 효능 효과로는 신경성 동통을 치료한다고 하고 악성 종양을 제거, 그리고 타박상이나 화상 치료에 도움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김근표 연구원님, 국내에서도 이렇게 그 자료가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네.
관장님께서 이 중약대사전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그 효능 효과를 알아보고 싶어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현대과학 기술을 이용하여서 이것저것 효능 효과를 알아보기 시작을 하였는데요.
네네.
최근 자료 중에 국립농업과학원 기능성 식품과에서 이 백년초를 활용하여서 나온 논문이 있습니다.
아, 네네.
이 논문에는 우선 이 백년초에 녹황색 채소와 과일, 조류에 많이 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네. 이것도 베타카로틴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항산화 작용하는.
네.
오, 네.
그래서 보통 아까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이 베타카로틴 성분은 항산화 효과에 좋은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함유량을 찾아보시면은 단호박과 베타카로틴 함유량이 비슷하다고 나와 있고요.
네네.
빨간색 고추나 취나물보다는 약 2배 이상 높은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푸른 사례과 만병통치약으로 불리는 클로로필 성분도 들어있었는데요.
네네.
이 클로로필 성분은 항산화 효과로 베타카로틴과 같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
이 클로로필 함유량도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마늘종 추출물보다도 그 함유량이 높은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음,
이 논문의 결론을 보자면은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요약을 해서 말씀을 해드리면 이 백년초를 이용하여서 미백 효과나 주름 개선 효과, 항산화 활동, 알츠하이머 병으로 치료용으로 충분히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음, 네. 앞으로 그 연구를 통해서 연구를 더 나아가서 이제 임상까지 해서 치료제까지 뭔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 우리 연구원님, 그 백년초 그러면 우리가 또 한때 논란됐던 것도 있지만 이게 외국에서 수입한 백년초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백년초라는 것은 식물의 이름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도라지와 인삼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도라지가 비슷하게 생겼다고 도라지를 인삼으로 부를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와 같이 지금 현재 백년초도 그러한 문제를 겪고 있는데요.
네. 네.
인터넷이나 시중에 보면은 백년초의 모양과 비슷하다고 하는 선인장들을 전부 다 백년초로 부르고 있습니다.
네.
정부기관인 산림청, 국립수목원 식물학자들이 이러한 문제점을 인지하여서 비교를 해놓았는데요.
네네.
국명으로는 왕선인장, 학명으로는 어펀티아 모나칸샤 호우라는 식물만을 백년초로 부르는 걸로 정립을 해두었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이제 멕시코 외국산 백년초랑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혼동하기 쉬운 멕시코산 선인장과 백년초를 놔둬놓았는데요.
네네.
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백년초는 크기가 3에서 6m까지 자라지만 이 멕시코산 선인장은 1m 내로 작습니다.
아, 아,
잎의 모양과 크기, 색상을 비교를 해드리자면 백년초 같은 경우는 타원 모양으로 잎사귀의 길이가 20cm 이상으로 크고요.
네네.
색상은 짙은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네.
이거를 보여드리면 될까요?
아, 네. 요거 한번 보여주시면 설명해 주시죠.
네, 짙은 녹색을 이렇게 띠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멕시코산 선인장 같은 경우는 백년초의 모양과 비슷하게 타원 모양을 띠지만 그 크기가 10cm 내외로 작고요.
아, 아,
색상은 연두색을 띱니다. 꽃의 색상을 비교해 보자면 백년초 같은 경우는 붉은색과 노란색이 섞여 있고요.
네네.
멕시코산 선인장 같은 경우는 생 노란색만 띠고 있습니다.
아, 지금 색깔 차이에서도 확실히 좀 드러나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네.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게 인식 자체가 잘못됐기는 했지만 열매를 비교해 드리면은 백년초의 열매 같은 경우는 사과색과 같은 붉은색을 띠지만 멕시코산 선인장은 짙은 자주빛을 띱니다.
네. 자, 이 제국 백년초라고 해서 최근에 특허청에 또 등록을 또 하셨다면서요? 왜 하셨죠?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우선 식물 특허를 등록을 하면서요, 관장님께서 국제기탁기관에 백년초를 기탁을 하였습니다. 혹시나 모를 멸종을 하였을 때 이거를 다시 보존을 하기 위해서 기탁을 하였는데요.
네. 네.
관장님께서 한평생 바쳐서 보존해온 이 제주 고유식물의 백년초가 사라지지 않고 후손들에게 물려주시기 위해서 노력하신 것에 대한 식물 특허는 그거에 대한 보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 백년초가 저뿐만 아니라 제주도민들 그리고 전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식물로 각광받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많은 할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관장님, 저 앞으로 계획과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뭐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이 제주 고유의 식물인 백년초를 보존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 외국에서 온 외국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우리 고유의 그 식물인 손바닥 선인장 백년초를 잘 지켜주시고 또 외국 것들을 가져다가 저희 그 백년초 이름을 도용을 해서 백년초라고 이렇게 하는 것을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야 바로 잡히는 계기가 될 것이고 또 소비자들도 바로 그 우리 고유의 거를 그 직접 식용을 하면서 도움도 많이 되고 하지 외국 것들을 혼동해 가지고 시장 질서를 왜곡하지 말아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김근표 연구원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관장님께서 30년 이상 한평생을 바쳐서 이 백년초에 대해서 연구도 해오시고 보존을 해오셨는데요. 관장님의 마음을 사람들이 알아주셔가지고 이게 바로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백년초가 각종 상처 치료뿐만 아니라 또 주름 개선, 또 미백, 항당뇨 효과까지 알려져 있는 우리 백년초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국내 최고 전문가와 백년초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도 이렇게 당장 이 백년초를 활용해서 음식을 <laughs> 만들고 또 피부 미용에도 좋다니까 좀 활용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도 전국 곳곳에서 이렇게 숨어있는 몸신을 찾아서 소개하는 코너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백년초 한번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이 백년초 박물관에서 가장 오래된, 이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선인장, 바로 300년이나 됐다고 합니다. 300년 된 백년초 어떤 건지 한번 쭉 보실까요? 와, 이렇게 <laughs> 무진장 크군요. 아까 봤을 때 백년초는 이렇게 작았는데 이게 엄청 큽니다. 이 300년 됐다고 합니다. 되게 규모도 크고 여러분 볼만한 것 같아요. 한번 이 와서 이 박물관 돌아다니면서 한번 봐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